오케이공임.
교통사고 나고 나서요. 보험사랑 합의 다 봤다. 이제 끝났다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요. 아직 받을 돈이 더 남았다거나 뭐 추가로 청구할 게 생겼다 이런 연락이요. 혹시 받아보셨거나 아니면 왠지 그런 일 생길까 봐 좀 불안하신가요? 이게 좀 당황스럽죠.
네네. 실제로 정말 많은 분들이 겪으시거나 아니면 걱정하시는 그런 대표적인 문제 중 하나죠. 합의라는 게 뭐랄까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서요. 어설프게 마무리하면 나중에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 쭉 보니까 이 교통사고 합의, 특히 대물 합의랑 대인 합의, 이게 뭐가 다른 건지 또 어떤 함정들이 있는지 좀 헷갈리더라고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 둘이 어떻게 다른지, 왜 분명 합의서에 사인까지 했는데 문제가 또 생기는 건지, 어떻게 해야 진짜 제대로 합의를 끝내는 건지 오늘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해볼까요?
좋습니다. 가장 먼저 이걸 확실히 해야 돼요. 교통사고 합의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. 바로 대물 합의랑 대인 합의. 이 두 개는 완전히 별개예요, 별개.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좀 혼동을 하세요.
아, 그렇죠. 보통 그냥 뭐 차 수리비 받고 합의서 쓰면 다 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그건 그냥 대물, 그러니까 망가진 물건에 대한 합의일 뿐이다. 뭐 렌터카 비용 이런 것도 포함될 수 있고요.
정확합니다. 딱 저기까지가 대물 합의예요. 자동차나 뭐 다른 물건들 손해에 대한 거. 반면에 대인 합의는 그야말로 다친 사람에 대한 보상이죠.
사람. 네, 병원 치료비는 당연하고요. 뭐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위자료나 또 다쳐서 일을 못해서 생긴 손해, 휴업 손해라고 하죠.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. 이게 보상 범위나 금액을 따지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.
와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차량 수리비 합의 끝냈다고 해서 내 몸 다친 거에 대한 보상까지 끝난 게 아닐 수 있다. 이 말씀이시네요. 이걸 명확히 나눠서 생각해야겠군요. 이걸 그냥 하나로 퉁쳐서 생각하면 나중에 이걸 왜 얘기 안 해줘요? 이런 상황이.
바로 그거죠. 각각 독립된 합의다 이렇게 딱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두 번째 함정이 또 나와요. 바로 합의의 법적 효력 문제입니다.
법적 효력이요? 합의서에 사인했는데도 효력이 없을 수가 있어요? 그건 좀 불안한데요.
없을 수 있다기보다는 효력이 불완전할 수 있다는 거죠. 합의서에 도장 찍었다고 무조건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.
와, 그럼 뭘 특히 조심해야 돼요?
사실 합의서 보면 글씨도 작고 내용도 어렵고 그래서 그냥 대충 훑어보고 사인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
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. 합의서 문구 중에 향후 민사상, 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라던가 아니면 이 사고와 관련해서 모든 청구권을 포기한다 이런 비슷한 내용의 문구가 확실하게 들어갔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
아, 더 이상 딴소리 안 한다, 뭐 이런.
네, 그렇죠. 흔히 뭐 부재소 합의 조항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빠져 있거나 아니면 좀 애매하게 적혀 있으면 나중에 추가로 뭔가 청구할 여지가 남는 거예요. 특히 그냥 말로만 아유, 잘 처리해 주세요. 이 정도는 나중에 법적으로 가면 거의 힘이 없어요.
아, 그 문구가 진짜 핵심이네요. 더 이상 문제 삼지 않는다. 근데요, 현실에서는 좀 다른 경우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보험사 쪽에서 좀 빨리 합의하자고 막 재촉한다거나 아니면 상황이 좀 복잡한 걸 이용해서 약간 불리하게 조건을 부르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?
네, 아주 흔합니다. 그런 경우가. 예를 들면 치료가 아직 다 안 끝났어요. 그런데도 아, 이 정도 치료받으셨으면 충분합니다. 이제 합의하시죠. 이렇게 종용하는 경우가 대표적이죠.
아, 몸이 아직 아픈데도요.
네. 또 대물합의 할 때 그냥 당장 눈에 보이는 수리비만 받고 끝냈는데 나중에 보니까 렌터카 비용을 못 받았네? 아니면 사고 때문에 차값이 떨어진 거 경락손해라고 하죠. 이런 걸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.
특히 뭐 음주운전 사고 같이 가해자 잘못이 너무 명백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과실 비율 가지고 막 싸우는 경우 이런 때는 더 심하겠네요. 보험사가 이걸 빌미로 합의금을 좀 깎으려고 한다거나 좀 불리하게.
그렇죠. 그런 상황을 이용해서 압박하는 거죠. 심리적으로 위축되기 쉽고요.
그렇겠네요.
그래서 정말 안전하고 확실하게 합의를 끝내려면 몇 가지는 꼭 최종적으로 점검하셔야 합니다. 첫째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두 합의는 절대 안 됩니다. 모든 합의 내용은 무조건 서면, 즉 합의서로 남겨서 잘 보관해야 하고요.
네, 서면으로. 그리고 그 합의서 안에 아까 강조하셨던 향후 청구 포기 관련 문구가 명확하게 딱 박혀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겠고요. 또 뭘 봐야 할까요?
네. 그리고 위자료나 뭐 치료비, 휴업손해 같은 거 있잖아요. 내가 받아야 할 보상 항목들이 빠진 건 없는지, 금액은 정확히 기재되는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.
항목 누락 없는지.
네. 그리고 혹시 뭐 보험사 말고 개인끼리도 뭔가 책임질 일이 있다면 그 관계까지도 명확하게 해두는 게 좋고요. 마지막으로 이 모든 합의의 근거가 되는 서류들 있죠. 진단서라든가 치료비 영수증, 뭐 차 수리 견적서 같은 거요. 이런 증빙 자료들을 잘 챙겨두셔야 나중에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대응할 수 있습니다.
와, 들어보니까 교통사고 합의가 정말 그냥 쉽게 생각할 게 아니네요. 그냥 뭐 사인하고 돈 받으면 끝? 이게 아니라 그 결과가 진짜 오랫동안 나한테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어, 서두르지 말고 좀 신중하게 정확하게 마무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겠어요.
맞습니다. 그런데요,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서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. 우리가 계속 법적으로 문제 없게 하려면 향후 청구 없음 이걸 명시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
네네. 그게 핵심이라고.
근데 만약에요, 합의할 때는 전혀 몰랐어요. 전혀 예상 못했던 아주 심각한 후유증이 몇 년 뒤에 팍 나타난다면 어떨까요? 법적으로는 이미 최종 합의가 다 끝났는데 그 결과가 과연 그 당사자한테 정말 공정하다고 할 수 있을까? 이런 질문이 남는 거죠.
아, 그러네요. 합의 시점엔 알 수가 없었으니까.
그렇죠. 법적인 안정성도 중요하지만 개인이 예상하지 못한 이런 불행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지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정비가 즐거운 곳 오케이공임. 차도 나처럼 특별하게 신나게. Girl, let's ride. Vibe는 okay. 힙하게 내 차 소리 여긴 okay 오케이공임.